나오세요. 최종석 씨네요. 최종석 씨. 죄송합니다. 최종석 씨 올라오시기 바랍니다. 야, 멋있습니다.
반갑습니다. 울산 동구의 물먹는 하마 최종석입니다.
물 먹는 하마.
당신을 사랑하고 정말 정말 사랑하고 그래도 모자라면 당신을 위해 무엇이든 다 해주고 싶어. 만약에 하늘이 내게 천년을 빌려준다면 그 천년을 당신을 위해 사랑을 위해 아낌없이 모두 쓰겠소. 당신을 사랑하고 너무너무 사랑하고 그래도 모자라면 당신을 위해 원하는 걸 다 해주고 싶어. 어느 날 하늘이 내게 천년을 빌려준다면 그 천년을 당신을 위해 사랑을 위해 아낌없이 모두 쓰겠소. 어느 날 하늘이 내게 천년을 빌려준다면 그 천년을 당신을 위해 사랑을 위해 아낌없이 모두 쓰겠소. 감사합니다.
박수 부탁드립니다. 야, 잠시만요. 잠시만요. 외모라 가지고 잠시만 좀 말씀 좀 여쭈기 위해서. 작년에 그 어떤 상 수상하셨나요? 예, 그냥 나오신 거죠?
작년에 그냥 나왔죠.
예, 그냥 나오셨고.
예, 나왔.
이야, 이 복장이 독특합니다. 마치 그 동네 좀 생활하시는 분 같은 그런 복장이세요.
이거 자갈치 시장 가가지고 한 개 샀습니다.
예. 다시 시장 가가지고.
<laughs>
이야, 헤어스타일도 멋있으시고, 구두도 상당히 멋있습니다. 오늘 누구랑 오셨습니까?
예, 우리 집사람 저 중앙에 저 카메라 들고 있네요.
아, 카메라 찍고 계시구나. 그렇구나. 박수 한번 주시고요. 노래 정말 잘하시죠? 외부에 이렇게 또 행사로도 많이 활동하시는 분이시죠?
아닙니다.
조금 그런 느낌이 나는데, 전혀 그런 아니시고.
전혀 아닙니다. 저는 이제 영화에 조금 저게 있어가지고 친구2, 예, 출연, 예, 영화 친구2 그 야쿠자 부두목으로 제가 직접 출연을 했고요.
아, 영화 배우시네요? <laughs> 보세요. 제가 생활하시는 분이라고 그랬죠. 야쿠자 부두목으로
예, 지금 <laughs> 텔레비 보면 대형 화면에 클로즈업해가 제 얼굴 그대로 나옵니다.
텔레 보면 예, 조금 험악하게 생겼다마는 그래도 상당히 좀 미남이고 호감형이에요. 예, 그렇고. 그럼 지금도 또 이렇게 영화 배우로 활동을 하고 계시고
예, 왔다 갔다 합니다.
왔다 갔다 하시고 이제 뭐 또 영화를 통해서 여러분들께 계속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오늘 축제 첫날입니다. 기분 좋으시죠?
예. 아, 오늘 감사합니다!
예, 고맙습니다. 뭐 오늘 참가하기 때문에 이렇게 오신 것보다 내일하고 15일까지, 8월 15일까지 계속 하니까요. 사모님과 함께 자주 놀러 오시기 바라겠습니다.
예, 감사합니다.
고맙습니다. 친구투 다시 한번 꼭 돌려보기 하도록 하겠습니다.
예, 고맙습니다.
예, 조심히 들어가십시오. 감사합니다. 야쿠자 수도목이었습니다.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 박수 부탁드립니다.
감사합니다.